이건 진짜 저만 알고 쓰려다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푸는 정보입니다. 단언컨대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AI 활용 능력은 오늘부터 완전히 다른 차원이 될 겁니다.
Artlist dot I O.
GPT 포, 클로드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새로운 왕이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I 개발팀 감독 Cole IT 에이아이입니다. 오늘은 기술 강좌가 아닙니다. AI scene의 판도를, 아니 어쩌면 우리 일하는 방식 전체를 뒤흔들 수도 있는 사건에 대한 긴급 브리핑입니다. 또 그냥 그런 AI 모델 하나 나왔겠지 싶으시죠? 절대 아닙니다. 이건 차원이 다릅니다. 새로운 왕의 이름은 키미 케이투입니다. 이름도 생소한 이 에이아이가 왜 새로운 왕이라고 불릴 자격이 있는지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성능, 코딩, 수학, 일반 지식 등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AI 성능 평가, 즉 벤치마크에서 기존의 왕이었던 지피티 포나 클로드 오푸스를 압도합니다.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벤치마크 표를 보시면 아마 경악하실 겁니다.